오늘 행복한 주일 보내셨습니까? 저도 오늘 나름대로 좀 꽉 차고 분주한 주일을 사역을 감당하고 조금 쉼을 갖고 이 밤에 이제 홀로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하루를 잘 정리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 마음 속에 있는 어떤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좀 나누어 드리면 여러분들의 신앙에 유익이 될 것 같아서 잠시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아울러서 오늘 있었던 어떤 에피소드를 통해서 성경적인 설교란 무엇이냐, 요 부분에 대해서 조금 터치를 하고, 또 하나는 우리의 신앙의 그런 우리 신앙이 잘 자라나는 것을 이렇게 방해하는 요소, 우리 신앙이 쭉 자라나다가 마치 아이가 유산되는 것처럼 그렇게 열매 맺지 못하게 하는 그 걸림돌이 무엇이냐를 좀 터치해 드리려고 해요. 오늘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한창 사역 중에 저희 와이프, 제 사모에게 전화가 한 통 왔었다고 합니다. 어떤 분이 상담을 요청하는 내용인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제가 이전에 제시카 윤, 손선미 선교사의 그런 메시지들을 비판하는 그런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 영상을 보시고 그들의 그런 극단적인 신비주의적인 그런 주장들, 이런 것들은 자신도 반대한다. 그런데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는 굉장히 성경적 아니냐. 그러면서 본인은 그런 극단적인 그런 체험주의, 신비주의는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그들은 성경에 부합한 설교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는 참 동의가 되고, 일선의 목회자들의 설교는 굉장히 성경적이지 않고 자기가 만족이 안 된다, 어디서도 설교다운 설교를 찾을 수 없다, 뭐 이런 주장을 하신 것 같아요. 왜 저한테 전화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일말에 0.01%도 동의가 되지를 않습니다. 체험적인 면에서 정말 이단적인 사상으로 가득하고 그런 사람들을 속이는 그런 극단적인 사상으로 가득한 사람이 설교 또한 성경적인 지극히 내용이 꽉 찬 설교를 할 리가 없는 것이죠. 제시카 윤은 제가 뭐 이렇게 심도 있게 팔 시간도 없었고, 그냥 이 여인이 이상한 체험 가지고 나오는 대목만 제가 좀 접하고 말도 안 되는 내용에 대해서 좀 반박을 했던 거고, 손선미 선교사는 예전에 우리 교인 중에 그 메시지에 빠져가지고 결국은 신앙의 열매를 맺지 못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박성업에게도 빠지고 손선미에게도 빠졌던 그런 부류가, 그런 성도가 하나 있었는데 결국은 신앙의 열매를 맺지 못했어요. 그래서 도대체 어떤 인간인가 하고 제가 손선미 선교사는 설교를 몇 편을 들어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그런 설교를 들을 때 성경적이라고 착각하는 이유는 나름대로 강해 설교라는 걸 하거든요. 성경을 읽고 풀어주고 성경을 근거로 이야기를 하니까, 그리고 무언가를 얘기하고 성경을 근거로 제시를 하니까 그게 성경적인 설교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오늘 이 첫 번째 이렇게 같이 제가 나눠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과연 성경적인 메시지란 무엇이냐? 성경을 빈번하게 갖다 대고 또 성경을 읽고 계속해서 해석해 나가면 무조건 성경적인 메시지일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손선미, 선교사인지 진짜 선교사인지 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영이 이상한 여자라고 분명히 결론을 냈고, 설교를 어떻게 하는지도 알고 있고, 요한계시록의 니골라당의 그런 교훈에 대해서 말할 때 그것이 부패한 목회자에 대한 그런 본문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서 목회자들한테 너무 잘 대해주면 부패해지니까 너무 잘 대해주면 안 된다, 뭐 이런 해석을 해주는 거예요. 그 해석을 듣고 와가지고 그 성도가 저에게 대놓고 목사들한테 너무 잘해주면 안 된다, 그게 바로 니골라당의 교훈이다, 이런 식으로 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니골라당의 교훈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모든 정말 공인된 신학자들이 동의하는 것은 니골라당의 교훈, 발람의 교훈, 이세벨의 교훈은 다 이 한 맥을 이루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것은 무율법주의 그리고 도덕 폐기론적인 그런 신앙의 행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무엇이냐면 주님을 믿노라 하면서 거룩함은 다 땅바닥에 팽개치고 음란하고 더러운 행습을 주님이 나를 용서하셨으니까 나는 이제 율법에 걸림돌이 없다, 율법을 행할 의무가 전혀 없다라는 그런 이제 마인드로 성적으로 문란하고 더럽고 세상적인 그런 마인드를 취하면서 신앙생활하는 그런 이제 태도를 발람의 교훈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고, 이세벨의 교훈이다, 니골라당의 교훈도 다 이렇게 연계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것을 그런 이제 좀 난해하고 어려운 부분은 반드시 공신력 있는 신학자들의 의견을 수렴을 잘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자기가 계시받았네 그러면서 성경을 읽고 제멋대로 해석하면 양들은 배를 타고 바다로 가는 것이 아니라 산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식이거든요. 손선미가 성경을 해석하는 방식이. 그리고 요한계시록 12장에 그 여자가 독수리의 큰 두 날개를 받아서 광야로 피신했다라는 내용을 해석하면서 큰 두 날개는 이제 오늘날로 말하면 큰 비행기 날개다 그러면서 핍박이 오면 성도들이 큰 비행기를 타고 광야, 그러니까 자기들이 이제 어디 계시받은 광야에 해당하는 어느 나라로 이제 피신해야 된다는 그런 내용이죠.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사입이죠. 이런 해석 방법이 바로 사입이고 이단적인 행태인 것입니다. 거기에 선한 것이 뭐가 있다고 거기에 그게 성경적이고 내용이 꽉 차고 말도 안 되는 내용이죠. 그냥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그 심령이 없기 때문에 허탄한 것들에 자꾸 속아 넘어가는 것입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성경을 자꾸 갖다 대고 그러면 성경적인 것일까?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제가 박혁 얘기 잘 안 하죠. 예, 조금 두고 보고 있습니다. 뭐 맨날 거기 디스해봤자 똑같은 내용만 반복되고 있고, 그리고 아무리 설명해줘도 그 심령이 미혹으로 가득한 세대는 그런 이제 싸구려 그런 거짓된 기적들을 추종하는 것을 멈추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이제 조금 제가 이렇게 꼭 필요한 부분 아니면 제가 지금 터치를 자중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태는 보고 있어요. 그 박혁이 설교하는 내용들 무엇입니까? 뭐 에스더 얘기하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한 가지도 어김이 없이 다 순종해야 그게 진짜 순종이지, 한 가지라도 어그러지면은 하나님의 의중에서 벗어나면 그건 순종이 아니다. 근데 그것만큼 모호한 설교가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좀 설교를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고 묵상이 숙련된 사람은 그런 설교만큼 공허한 설교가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히려 박혁의 설교는 성경의 내용을 끌어오고 하나님 말씀 끌어오고 의중을 끌어오지만, 뜻을 끌어오지만, 사실은 자기가 누군가를 컨트롤하는 데 있어서 애로사항이 있는 것을 말씀을 이제 빗대서 자기에게 순종하도록 그렇게 이제 어떤 자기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하는 것 뿐이죠. 브라더 제한 Ministry 똑같은 부류잖아요. 요 박혁과 이제 재한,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이 뭔지 제가 한번 영상을 좀 찍고 싶은데, 이 재한이라는 친구도 박혁하고 똑같은 지금 퍼포먼스를 하고 있고 사람들에게 나름대로 성경을 가르친다고 하는데 성령 훼방죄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성경은 다 갖다 대죠. 뭐 몇 장 몇 절 구절은 갖다 대지만 왜 그들의 설교가 공허하고 메시지가 성경적이지 않은 것인가? 이 재한이라는 친구도 성령 훼방죄에 대해서 성경을 읽지만 그것을 성경이 말씀하는 그 본의의 내용을 사람들에게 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사역을 방어하고 있잖아요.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단순히 자신들의 그런 귀신 쫓는 사역을 방해하는 것, 폄훼하는 것, 그것을 비판하는 것이 바로 성령 훼방죄다. 그러면서 큰 심판이 임할 것이다. 그러면서 결국은 자신들의 사역에 대해서 비판하는 세력들에서 입막음하고 얼굴은 부드럽게 부드럽게 얘기하고 있지만 그러다가 이제 저주받는다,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자신 성경의 내용을 그대로 성경적으로 풀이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기 변호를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건 성경적인 것이 아니죠. 예. 성경을 앞에 갖다 대고 성경을 읽는다 그래서 성경적인 것이 아닙니다. 성경적인 설교라는 것은 말 그대로 첫째로 그 성경 구절의 그런 합당한 그런 의미들, 다시 말하면 그래도 믿음의 선조들이 그 본문을 해석할 때 일관된 그 흐름, 맥락이 있단 말이에요. 그것을 잘 지켜나가는 것이 성경적인 설교인 것이죠. 그리고 때로는 성경 구절을 한 가지도 갖다 붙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오히려 성경적인 설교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어떤 한 본문을 갖다가 근거를 제시하지는 않지만 분명히 성경의 전체 맥락과 그 의미와 그 적용의 방향성이 정확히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해설적인 설교, 이런 것들은 지금 당장 어떤 본문을 계속 갖다가 이렇게 증거를 갖다 붙이지 않더라도 그것은 분명히 성경적인 설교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 전체 내용과 전혀 이질감이 없이 성경이 말씀하는 그대로를 잘 표현하고 있다면 그것은 성경적인 설교인 것입니다. 여러분, 삼위일체라는 개념도 성경 본문에 그대로 삼위일체라는 그 단어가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 분명히 성경적인 개념이잖아요. 왜입니까? 아버지가 계시고 아들이 계시고 성령이 계시다라는 것을 성경이 분명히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삼위일체라는 개념은 그 단어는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삼위일체라는 개념은 분명히 성경적인 개념인 것처럼 때로는 바로바로 어떤 구체적인 성경 구절을 갖다 붙이지 않아도 매우 성경적인 그런 설교가 있을 수 있는 반면에 바로바로 성경을 계속 갖다 붙이지만 전혀 하나님이 의도하신 뜻과는 전혀 다른 것을 자기의 사욕을 위해서 그 본문을 갖다 붙이고 있는 경우들이 충분히 많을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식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적인 설교라는 것은 성경 본문을 제시하고 그 본문의 원래 의도에 맞게 잘 설명하는 것도 성경적인 설교이지만, 오히려 지금 당장은 성경적인 근거를 갖다 대고 있는 것 같진 않지만 전체 성경의 내용이 바라보고 있는 방향성과 정확하게 일치하는 좋은 설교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속지 말아야 되는 것은 바로바로 성경 구절을 지금 제시하고 있지만 전혀 성경적이지 않고 이단적인 설교들이 있을 수 있다. 생각보다 그런 것들이 유튜브 상에 너무 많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성경적인 설교가 무엇이냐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하나는 여러분들의 신앙 성장을 방해하는, 마치 아이가 이렇게 좀 막 건강하게 자라나는 것 같다, 유산되는 것과 같은 그런 폐단, 병폐를 일으키는 그런 요소가 무엇이냐. 저는 오늘 영적인 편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영적인 편식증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목회를 하다 보면은 굉장히 밭이 좋은 것 같고 잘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한두 번 경험해 본 것이 아니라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인정할 만한 것에는 다 아멘하고 동의를 하는데, 자기가 뛰어넘지 못하는 어떤 주제만 나오면 팍싹 가라앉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경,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겠다고 해놓고서 여러분들의 기호에 따라서 나는 이런 설교 싫어, 나는 이런 설교 싫어, 이런 설교 싫어. 잘못된 이단적인 설교가 아니라 정말 좋은 설교고 꼭 필요한 설교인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자의적으로 좋아하는 주제를 따로 정해놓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주제를 따로 정해놓고 그러다가 특별히 강해를 하다 보면 모든 인생의 주제를 한 번씩 다 다루게 돼 있는데 어딘가 가서 탁 부딪히게 돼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어떤 재정의 메시지에 탁 체한 듯이 걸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결코 좋은 태도가 아닙니다. 제가 실제로 들은 간증인데 어떤 사람이 청년 시절에 그런 경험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정말 주님이 만나고 싶었는데 기도원이라는 기도원은 다 돌아다니고 그러면서 주님을 어떻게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을까?
근데 한 번은 믿지 않는 자기 친구를 전도하고 싶어서 데리고 어느 기도원에 갔는데 딱 기도원에 들어갔더니 하는 설교가 재정에 관한 설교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그래도 들은 풍월이 있어가지고 아, 재정 설교는 다 나쁜 거야, 그런 이제 어떤 편협한 마음이 있어가지고 친구는 그냥 거기다 방치하고 전도하려고 데려간 친구는 방치하고 자기는 그냥 설교를 듣다 나와버렸다라는 것이죠. 물론 제가 말씀드린 건 모든 재정적인 설교가 건강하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저도 이렇게 기도원 가보면 너무 노골적으로 자기들의 어떤 사욕을 위해서 그렇게 설교하는 경우들도 많이 봤는데, 그렇다고 해서 모든 재정적인 설교가 기도원에 올 정도면은 굉장히 그 실질적인 사업이나 여러 가지 삶의 어려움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거기에 맞는 또 설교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분이 그런 재정적인 설교가 듣기 싫어서 자기는 이제 나와버리고 친구는 거기 두고 왔는데, 여기서 이제 이 나와버린 이 분을 확 깨트려버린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뭐냐면 자기는 듣기 싫다고 나와서 주님을 그렇게 만나고 싶어서 못 만났는데, 그렇게 데려갔던 친구, 생고구마 같은 친구가 엉뚱하게 그 집회에서 성령을 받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거기서 완전히 인생이 뒤집어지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분의 이제 나중에 간증은 그거예요. 결국은 자기의 그런 편협한 생각 때문에 주님에 대한, 주님이 어느 방향으로도 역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자기가 간과한 채로 듣고 싶은 것만 들으려고 하다가 정말 주님이 역사하실 기회를 자기 스스로가 번번이 막고 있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 이후로 자기가 이제 어떤 설교 주제에 대한 그런 편견이 송두리째 이제 깨지기 시작하면서 결국은 그런 와중에 이분도 인격적으로 이제 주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그런 편협함이 자기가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데 가장 걸림돌이 되는 요소 중에 하나였다라는 고백이었던 것이죠. 재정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제 성경 히브리서 말씀에 모이기를 피하지 말라, 모이기를 힘쓰라, 그날이 가까이 올수록 모이기에 더욱 힘쓰라고 말씀했는데, 이제 이분은 뭐 다른 설교는 다 들을 수 있어요. 제가 경험했던 사람들 가운데. 근데 이제 주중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한 세대를 사명을 짊어진 그리스도인이라면 주중에 더욱 모이기 힘쓰고, 매일 모이기 힘들면 정말 수요일 하루만이라도 같이 모여가지고 같이 중보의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 다른 설교는 다 잘 듣는데 그 주중에 모여야 된다라는 설교만 딱 하면은 사람이 얼굴이 잿빛으로 변하면서 고개를 푹 떨구고 설교를 듣지를 않는 거예요. 결국은 병들고 이제 반발하고 나가버리고. 근데 그런 부류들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우리 교회에 오기 전부터 그런 현상을 반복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어디든지 적응 못합니다. 자기가 그 주제를 다 정해버리니까. 어떤 경우에는 그런 어떤 체험에 대한 거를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배타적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잘못된 체험도 있지만 우리 기독교 역사 가운데 공인된 그런 체험도 있거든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체험했던 그런 이제 어떤 방향성 그리고 기류 이런 것들을 보면 허황된 체험들, 극단적인 신비주의자들이 말하는 말도 안 되는 이교도적인 그런 체험, 그리고 자기의 사욕으로 거짓말로 막 부풀린 체험도 있는 반면에 정말 정말 우리가 지켜나가야 될 체험들도 있다. 근데 어떤 사람들 같은 경우는 체험을 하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체험을 이야기하면 거기에 가슴이 팍 막힌 것 같이 거기서 더 이상 진도를 나가지 못하고 좌초되는 그런 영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전인적으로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영적이라는 것은 나의 말 그대로 내면을 터치하는 말씀도 영적이지만 우리의 육신을 가지고 어떻게 영적으로 살아내야 될지, 그러려면은 우리가 시간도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배워야 되고, 돈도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배워야 되고, 건강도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배워야 되고, 부부간의 갈등이 일어날 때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중의 시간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지, 우리의 모든 삶의 방향성이 어떻게 가야 되는지 다 성경적으로 다 열어놓고 배워야 되거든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이 번번이 걸리고 마음 상해하는 부분은 무엇이 있습니까? 그것 때문에 그 증상이 심각하면 아이가 유산되듯이 이렇게 잘 자라나는 듯 하다가 여러분이 편협하게 가지고 있는 그 생각에 어떤 주제가 탁 걸려버리면 결국은 그 믿음이 마치 유산되는 것 같이 그렇게 형편없는 지경으로 땅바닥에 떨어지는 그런 결론을 이제 맞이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그런 영적인 편식이 굉장히 좋지 않은 요소라는 거, 그것이 정말 여러분들의 신앙의 사활을 걸 정도의 중요한 사안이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내가 받아들이지 못하고 내 뜻대로 내가 좋아하는 주제, 싫어하는 주제 정하고 하나님 앞에 교만한 마음으로 서지는 않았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답을 구하고 해결함 받는 그런 복된 여러분들 되시기를, 그래서 전인적인 성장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그런 복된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